이 반석 대신 예수님의 경고의 선자들, 새로운 피조물은 땅에 사는 날 동안은 항상 어떻게 가난하고 궁핍하게 산단 말입니다. 가난하고 궁핍하게. 자꾸만 우리가 눈에 보이는 무슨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잘 먹고 이런 게 하면 안 돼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까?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구원받은 백성들은 예수님 오실 때까지 또 내가 땅에서 이 생물학적 죽음이 이 오는 그날까지는 가난하고 궁핍하게 사나, 무슨 말씀입니까? 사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땅에서는 가난하고 궁핍하게 계속해서 내 생물학적 죽음이 죽는 그날까지는 이렇게 살지만 구원받은 백성은 땅에서 힘들고 어렵고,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절에 흩어진 나그네처럼 이렇게 우리는 외국의 나그네처럼 살지만 힘들게 살지 않습니까? 고통 속에서. 그러나 우리가 날마다 기도할 거는 지체하지 말라는 마라나타야 이런 기도를 해도 종말론적인 기도하며 살아라는 말입니다. 그래 힘드니까 우리 주님 빨리 속히 나의 도움이 되셔서 나를 건지는 걸 우리 어서 오라는 거 아닙니까? 빨리 재림해.